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요 전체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경상남도 통영시 봉평동 서송정 1길에서 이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이제 판매된 지 약 한 20여 년 세월이 흐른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인디고 14, 인디고 14라는 요 앞에 프로그램 판이 인디고 색깔을 띠고 있다 그래서 가지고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팔렸던 기계입니다. 인디고 14라는 기계, 일본 자노메사의 제품인데 라이온 미싱에서 수입해서 판매되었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의 이제 고장 원인은 핵 시그널이라고 그래가지고 hexagonal, 핵 시그널 이래가지고 이쪽에 하축 기어 부분이 있어요. 하축 기어 부분이 원활하게 이제 회전을 하지 못해서 옷감을 밀어주지 못했어요. 옷감을 밀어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제자리에서 이제 박혔던 이런 이렇게 바느질이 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cam block이라고 그래가지고 요 뒷면이 이렇게 썼습니다. 이 블럭 부분이 오랜 기간 세월이 흐르도록 사용을 하지 않아 가지고 전체적으로 문제가 발생했던 이런 기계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지금 이제 전체 조립을 하기 전에 박음질이 잘 되는가를 확인해야 되겠죠. 이 기계를 조립을 다 하고 나서 테스트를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하고 나서 또 뜯어야 되는 이런 요새 기계들은 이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립하기 전에 전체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러고, 이 문의가 많네요. 벨트 부분이요. 벨트 부분 유격을 자꾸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옛날 기계나 이제 현대식 기계나 이 벨트 부분의 유격은 손으로 밀었을 때 1cm가 되지 않도록 7에서 9mm 정도 이렇게 유격을 텐션을 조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걸 너무 팽팽하고 타이트하게 해도 모터에 무리가 가고요. 너무 느슨하게 되면은 헛도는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새 이 벨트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가정용이고 공업용이고, 거의 같은 치수로 이렇게 조정을 해 주시면 돼요. 7에서 9mm니까 1cm가 되지 않도록, 뭐 다른 것보다는 박음질을 해서, 여기 지금 북실을 감는 영상인데요. 여기 북실을 감고 있죠. 여기 기계는 폴리를 옆으로, 요거 폴리라 그러죠. 바퀴. 폴리를 옆으로 잡아당기면 바늘이 움직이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6이요. 7에서 9mm인데 정확한 이런 측량은 할 수 없지만 1cm가 되지 않도록 10mm죠. 10mm가 되지 않도록만 조정해 주시면 원활하게 작동이 되겠습니다. 이 기계 역시 조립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므로 이 상태에서 박음질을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올린 영상들을 끝까지 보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는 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으신다 그래요. 이게 보시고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영상을, 제가 찍은 영상이 지금 이제 저 말을 빨리 하면서 좀 짧게 하려고 그래. 영상을 끝까지 보질 않으셔서. 근데 가급적이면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요걸 이제 북실을 감았으니까 북톨이라 그러죠. 북알, 요 bobbin case. 이거 영어로 해야 되는 부분이, 왜냐면 해외 사이트에 들어가서 또 제가 또 조금 부족한 부분들을 공부하실 분들은 이 부품들을 명칭을, 왜냐면 국내에는 재봉틀 생산하는 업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두 해외에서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해외 사이트를 또 참고하셔야 돼요. 이 기술을 배우실 분들은. 네, 자동 실끼기 장치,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 풀리를 돌려서 밑에 실을 끌어올리는데 단 한 번에 끌어올리면 일단은 수리가 잘 됐다고 보여집니다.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린 기계예요. 저 폴리를 놀려서 노루발을 내리죠. 내리고 이제 바늘을 꼽았습니다. 요거 뭐냐면 1, 2, 3, 4 돼 있는데 요거는 바느질 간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넓게 바느질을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4번이 가장 넓습니다. 시원시원하게 나가네요. 이 옷감이 박음질이 되지 않았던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립을 좀 덜 된 상태에서 박음질을 하니까 정밀도에서 떨어지는데요. 괜찮습니다. 이 기계도 흔들리는 이유가 이게 모두 조립을 하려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 상태에서 테스트하고 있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박음질을 하다가 위를 살펴보시고 아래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아래실 위실을 조정한다 하는데 밑에는 참 이쁘게 박혔어요. 근데 위실이 약간 당기는 것처럼 느낌이 됩니다. 요때는 요 위실 장력 조절기를 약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번호를 낮춰주시면 된다는 거죠. 높이면 위실이 당겨지는 거고요.
지그재그 바느질, 네, 아래실 위실 장력을 맞출 때는 지그재그에 놓고 맞추는 게 정상. 누빔 바느질 됐고요. 세발뜨기 바느질 뭐 이런 기능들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오버록 스티치죠. 오버록 스티치는 박음질이 되어야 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오버록 스티치 정상 박음질 되고 있습니다. 각종 기능들이 지금 상태로 봐서는 수리가 잘 됐어요. 아유, 처음에는 이 기계 누가 손을 댄 걸로 보여집니다. 업체에서 손을 댔든지 손님이 직접 뜯었든지 손을 댔던 게서 수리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던 기계인데, 지금 정상적으로 각종 기능들 박음질 되고 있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내일 오전에 경상남도 통영시 봉평동 서송정 1길로 보내지는 약 한 20여 년 전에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인디고 14라는 기계에 박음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영상을 찬찬히 훑어보시면, 그리고 제가 이제 말을 좀 빨리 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인데, 그 설정에 들어가서 넘어가는 영상의 속도도 늦출 수도 있고 빠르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거 선택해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